예, 예, 알고 있어요 그거. 대버 슈아 상태로 맞추면은 세지는 거. 오케이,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코크네? 구알이, 오우, 야, 이건 뭐냐? 씨. 뭐야, 수비력이 왜 이래? 도대체 뭐지 이거는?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수비력 지금까지 만난 분 중에서 일단 슈-, 수비력은 일 등이네. 오케이, 가보자. 불, 불안하냐 왜? 아, 이분 뭔가 제가 옛날에 저런 거에 한번 당한 적이 있거든요? 맞아, 때 그냥 지 맞을 만큼 다 맞은 다음에 강력한 스킬로 한 방에 그냥 끝내버리는? 어, 이씨. 데미지는 약해. 근데 데미지는 그렇게 세진 않아요. 어, 근데 잘하시는데 확실히. 야, 데미지가 안 별로 안 들어갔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냐? 오늘로 코크는 두 번째네. 오케이. 라비 썬더. 아다다다다다다. 야, 데미지가 안 바뀌잖아. 뭐야? 오오오. 아유. 받아라. 어, 라비 썬더. 아다다다다다다. 야, 그나마 이거밖에 없겠는데? 싸울 만한 게? 아씨. 미친났다. 나 방구를 어떻게든 두들겨 패고는 있는데. 아유, 이씨. 라비 썬더가 지금 몇 번째야? 와, 이래도 아직 체력이 삼만이나 남았어? 어, 체력 타격을 얼마나 해놓으신 거야 도대체. 아, 단단해. 단대기, 단단해지기. 풀 스택 쌓은 느낌이야 지금 때리는 게. 그 포켓몬 중에 단대기 그 트레이너가 단단해지기만 써가지고 시간 뻐기는 그 있는데 걔. 아, 갈치로 피 뺏어가지고.
아, 가드로 빠져나갔어, 이씨. 뭔가를 하려는 쌤인 것 같은데 그렇게 놔두진 않을 거거든? 아유. 어, 이럴 생각은 없었는데? 아우 씨. 아니 딴딴해. 저러면은 근데 이기진 못할 텐데. 으, 아, 라비 선, 즈, 으, 아, 아, 하, 샷, 아, 샷, 아, 아다!
갤럭시!
아이고, 심지어 시속도 길어가지고 라비썬더가 코어대 맞으면은 진짜 느리단 말이에요. 프로진이랑. 끝났는데 근데?
좋아.
아, 잠깐, 이분 체력이 얼마나 돼? 아니 라비썬더 한 몇 번, 아이씨, 구십칠만.
날 즐겁게 해줄 준비는 됐어?
렉션님 안녕하세요. 저 던전 그 전용이 안 나와있길래. 얘 쿨감 엔감 다 붙어있어요 지금. 공명도 페이지 수정해놔가지고. 아이씨, 첫 라비썬더 빗나가고. 괜찮아, 방법이 있어. 내가 이거 어떻게든 잡는다. 아니, 이분한테 딜은 안 기대해. 근데 엔감 지금 삼십오 퍼센트 아닌 거 같... 아, 삼십오 퍼센트 맞나? 아무튼 기억 안 나는데 좀 올리긴 했어요. 그거 공명도 페이지 좀 수정해놔가지고. 지난번보단 많을 텐데 옛날보다는. 어이씨, 이따가 한번 볼게요 제가 끝나고. 어이씨. 아! 아이씨, 풀타 맞추려고 이너오로라 쓴 건데. 아니 아프진 않은데 왜 묘하게 기분이 나쁘지?
내 히어로 기대해도 좋을걸?
어우씨, 도망가지 마! 어우, 콤보 자체는 잘 넣으시는 것 같은데 뭐지? 아틸러리 노바로도 잡을 생각은 아니야 일단 확실히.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데미지가 약한 거는 아닌데? 나 그래도 십일 온백인데? 이게 그러니까 라비썬더가 센티멘탈 포인트 이거 있잖아요. 이거 양에 따라서 추가타를 넣을지 말지가 정해지거든요. 여기 보면은 오 포인트당 추가 콤보여서 열 개 다 모으면은 추가타가 완전히 풀타로 들어가요. 야, 저거 못 잡나? 이백 초 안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분도 이제 체력 삼십 퍼센트 돼가지고. 으악! 아, 이거 안 잡힌다고? 아우, 좀. 엔감 이십이요? 어, 어떻게 아, 어떻게 알아요, 그걸? 오케이, 일단 승리. 잠깐만, 이거요. 그러면 이 대 영인가, 지금? 이 대 영인데. 아, 이거 잡을 것 같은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잠깐만, 들어오기 전에 제 M감이 어, 여기 있네요. 삼십사 점 구 퍼센트. 거의 풀이네. 코크님! 코크님 일단은 그 거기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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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파격, 자, 제한, 파격 제한을 제가 하나 할게요. 파격 제한. 제가 이거 오, 제가 이거 육 라운드, 그러니까 육 선까지 제가 이거 못 잡으면은 코크님 승리로 해드릴게요, 이거. 아, 제발. 아, 아, 제발. 이번 속저도 그건가? 왜 이렇게 단단, 아니, 속저도 안 바뀌냐, 왜? 진짜. <laughs> 어지간히 단단해야지. 너무 단단해, 근데.